고객은 나를 통해서 알아볼 것만 쏙 알아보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. 이 판매하는 상담원이 고객에게 호구 잡히는 거예요. 우리 맛집 식당에 가면 이런 문구들 보신 적 있을 겁니다. 이겁니다.
원리를 알면 누구나 재미있게 돈 버는 tm 영업 클래스 지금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tm 세일즈 비전스쿨의 세일즈 페이스메이커 정하다입니다. 얼마 전에 그 수강생 한 분이 이런 질문을 하셨어요. 보험료가 비싸다 보니 재터치가 너무 힘든데 원콜로 가능한가요? 그 염려와 걱정으로 질문을 주셨는데 이런 거죠. 너무 비싸서 이게 안 먹히나? 아, 더 싸게는 안 되는데 난 어떡하지? 아, 이게 과연 팔릴까? 고객이 할까? 계약이 될까? 뭐 이런 고민이 될 때가 있을 겁니다. 그 많은 상담원분들이 고민하실 거예요. 근데 이 세일즈 하는 데 있어서는 원칙과 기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 기준이 없다면 고객은 단돈 만 원도 여러분한테 결제하지 않아요. 쓰지 않습니다. 물론 고객의 요구사항 또는 의견을 우리가 반영을 해서 상담을 해야 되지만 세일즈 콜을 상담하는 그 시간, 그 시간만큼은 상담한 것이어야만 해요. 그래야지 성공합니다. 상담한 것이 아니라 고객의 것이 되는 순간 고객이 이러죠. 아, 보험료 비싸요. 아, 그럼 보험료 내릴까요? 뭐 보장 금액이 줄어드네요, 그럼. 아, 그럼 조금만 올릴까요? 아, 그럼 수술비는 안 나와요? 아, 그럼 수술비는 설계 안 했는데 제가 좀 넣어볼까요? 아, 그것까지 하니까 저 너무 비싸지네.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이러고 뚝. 이렇게 고객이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에 끌려다니다 보면요, 고객은 나를 통해서 알아볼 것만 쏙 알아보고 끝나는 경우가 많아요. 이 판매하는 상담원이 고객에게 호구 잡히는 거예요. 우리 맛집 식당에 가면 이런 문구들 보신 적 있을 겁니다. 국내산 일 등급만 고집합니다. 저희는 올바른 고집으로 대접하겠습니다. 이겁니다. 고객의 요구사항에도 절대 양보할 수 없는 상담원이 정해주는 고집 같은 게 필요해요. 보험 설계 내용이 변경이 생긴다 해도요, 뭐 고객의 재정 상황에 따라 보험료 조정이 필요한다고 해도 가장 최소한으로 소비자에게 설계 제안을 할 전문가로서의 그 바른 고집, 기준이 있어야 합니다. 아, 고객님, 더는 보장 금액을 낮추면 의미가 없으세요. 다른 걸 좀 아끼고 안 하시더라도 이거 진단비 이천만 원만큼은 만들어 놓으셔야 돼요. 왜냐면 기존 거는 갱신보험이라 나중에 낸 돈도 없어지고 보장금액도 사라지지만 이거는 환급금도 고객님 나중에 생기면서 노후까지 진단비 이천만 원은 백 퍼센트 확정으로 보장나신 되시는 거거든요. 지금 오만 원은 이거 무조건 없는 돈이라 생각하시고 준비해 두세요. 진짜 후회 안 하세요. 이것까지만 제가 도와드릴게요.
이런 고집이 있어야 돼요. 그래야 상담원에 대한 신뢰도가 생기는 겁니다. 근데 이 고집이요, 똥고집이 되면 안 됩니다. 고객과 싸우는 상담원이 돼요. 어느 정도의 경력이 생길 때 혹은 몇 달쯤 이제 쌓임 일을 하면서요, 조금 이제 보험 설계를 알아갈 때 있어요. 그때 똥고집이 생길 때가 많아요. 이 똥고집이 생기면 고객과 백 퍼센트 싸웁니다. 아이, 설계를 해도 내가 전문가지 고객님이 전문가가 아니잖아요. 아, 계속 이거 너무 좋다고 말하는데 이걸 왜 이해 못하세요? 아, 이걸 왜 이렇게 가입하셨지? 등등등. 나 혼자만의 일방적인 생각으로 고객에게 강요를 하거나 혹은 나만의 일방적인 생각으로 고객을 분류하기 시작합니다. 그러면 망하는 거예요. 아무리 생초보인 텔레마케터라도 불안해하지 마시고요. 헤드셋을 낀 순간, 그 순간만큼은 나는 A보험사의 전문 상담원 정하다이다. 전문가로서의 기준으로 콜을 해야 합니다. 고객이 암 진단될 때 적어도 치료비 걱정만큼은 하지 않게, 그게 필요한 그 기준, 건강검진 받다가 고객이 갑자기 수술할 일이 생겨도요, 적어도 몇 달은 쉬면서 건강 회복할 수 있게 그 필요한 기준, 갑자기 쓰러졌을 때 수술도 하고 재활도 필요한데 적어도 돈 때문에 가족들의 일상이 무너지지 않게 그 필요한 그 기준, 이 기준을 갖는 것이 바른 고집입니다. 이 바른 고집으로 고객을 만나야지 스크립트, 우리 쓰는 스크립트에 힘이 생기고 클로징에 힘이 생기는 거예요. 잊지 마세요. 헤드셋을 낀 순간은 나는 전문가입니다. 쫄지 마세요. 나는 전문가입니다. 자, 여러분들 이름을 넣어서 같이 스스로에게 말해줬으면 좋겠어요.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은. 자, 여러분 헤드셋을 낀 순간 여러분 나는 전문가 정하다 상담원입니다. 고객이 만약에 지금 암 진단됐을 때 적어도 돈 걱정은 하지 않게 치료가 들어가야 되는데 오천만 원의 돈이 든다고 의사가 말했는데 내가 도와준 이 보험 때문에 고객이 치료를 무사히 마칠 수 있게 그 기준을 세우고 콜을 하는 거예요. 고객이 갑자기 쓰러져서 응급실 갔는데 수술도 필요하고 재활도 필요하고 몇 달 일을 쉬어야 되는데 어린 내 자식이, 나의 배우자가 생활비 때문에 어려움을 겪지 않게 그 필요한 그 기준을 잡고 콜을 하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헤드셋을 낀 순간 여러분 나는 초보다 아닙니다. 헤드셋을 낀 순간 나는 초보가 아닙니다. 보험을 일도 모르더라도 그 순간만큼은 고객을 그 도와주는 그 마음이 생겨야 돼요. 자, 헤드셋을 낀 순간 여러분 본인 이름 넣어서 한번 말해주세요. 스스로한테 말해주세요. 나는 전문가 정하다 상담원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아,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하는 오늘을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